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어요. 이거는 정부 지원 사업을 받거나 어떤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그냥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진행되는 굉장히 짧은 행사인데요. 어, 이 행사는 아마도 채널 엠엔엘을 사랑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하는 얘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시는 그런 이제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기꺼이 참여해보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Try Everything, Add Value Locally, 기술 기반 local value up station 온라인 콘서트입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서울산업진흥원과 그 다음에 함께 일하는 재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Try Everything 이공이일 공동협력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는 건데요. 정확하게는 로컬 크리에이터, 그 중에서도 기술 기반으로 소상공인 창업을 희망하는 그런 로컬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어, 뭔가 같이 성장을 하고 육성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공개 라이브를 통해서 어, 실제로 어떤 그 간단한 그 공개 콘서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수요일이니까요. 다음 주 수요일이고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그 두 시간 동안 온라인 생중계를 유튜브를 통해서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프로그램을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안에 있는 프로그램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섹션 일 발제, 이제 기술과 로컬, 소셜과 로컬, 청년과 로컬이라고 하는 주제로 간단하게 이제 저희가 이 기술이라고 하는 것과 local creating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또 social, social venture, 즉 사회적 가치를 살리는 그런 어떤 그 상관관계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창업가로서 안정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고 이거를 단순히 사회적 가치의 실현에서 넘어가서 성공하는 창업가로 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저희가 Try Everything이라는 프로그램 안에서 실제로 여기 참여하시는 창업가들을 이제 세 분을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포스 포스, 그다음에 비논, 담장 너머라고 하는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을 선정을 해서 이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피칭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공개 멘토링이 진행이 됩니다. 공개 멘토링에 지금 들어가는 사람은 기술 쪽에서는 제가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셜 쪽에서 이제 가치를 찾아주시는 그런 이제 멘토링에서는 함께 일하는 재단 이원태 실장님께서 실제로 참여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이 그렇게 말로만 듣고 상상 속에서만 있었던 저의 멘토링을 또 함께 일하는 재단의 그 베테랑이신 이원태 실장님의 멘토링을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공개 석상에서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멘토링을 이렇게 하고 실제로 상담을 할 때 이런 내용들을 내가 들어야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정말 직접적으로 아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을 통해서 유튜브에 공개가 되고, 어, 제 채널은 아니지만은 어, 어쨌든 이 공개 채널로 공개되고 여러분은 여기에서 자유롭게 참여하셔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제가 서울대학교의 그 아이디어 팩토리 총괄로서 담당을 한다기보다는 채널 엠엔엘 운영자로서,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창업교육을 조금 더 한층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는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다가, 특히 요즘에 제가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이제 local creating, 말 그대로 이제 소상공인 창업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뭐 기술 기반 창업도 좋고 뭐 무슨 뭐 인공지능이나 뭐나 이런 걸 해가지고 기술 스타트업으로 급성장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진짜 작게 작게 시장에서라도 어떤 식으로든 사회에서 가치를 찾아가면서 이렇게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누구나 우러러볼 수 있는 그런 성공하는 창업가가 될 수 있는 그런 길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가치를 어떻게든 여러분에게 찾아주고 싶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몇 달 전에 제가 이제 인연을 맺게 된 함께 일하는 재단과 한번 좀 좋은 의도로 어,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번 멘토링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저희가 행사를 위한 그런 가장 최소한의 비용만 지원을 받고요. 실제 여기 멘토로서 참여를 하고 평가나 기타 등등에 참여하시는 모든 스태프분들은 정말로 자기 시간을 쪼개서 그냥 봉사를 하러 나오셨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어, 여기에 참여해서 아무런 대가 없이 순수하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아이템 피칭을 하는 이 세 개의 기업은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직 너무 초보 단계고 아이디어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아, 저 정도의 지금 단계에서 실제로 이렇게 창업을 하는 게 말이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사실은 이 세 분들은 엄청난 기회를 잡으신 거죠. 왜냐하면 이분들은 저희가 앞으로 이번을 이 년으로 해서 지속적인 그 멘토링과 지원을 통해서 내년도에 안정적으로 창업을 해서 실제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지도를 해줄 예정입니다. 이 Try Everything이라고 하는 게 워낙 그 상금 규모도 작고 굉장히 소규모로 시작했고 올해 파일럿으로 시작한 프로그램이지만은 저희는 이거를 조금 더 많은 창업가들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사실 주변에 좋은 멘토도 못 찾고 좋은 기회도 못 찾아서 사실 어떤 지원 사업, 예비 창업 패키지나 초기 창업 패키지가 아니고 진짜 사업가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좋은 사람들을 못 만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한번 테스트 베드로 처음에 이제 시도를 하게 됐고요. 이 일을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점점 더 키워나갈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 날, 다음 주 수요일 날 여러분이 진짜 실시간으로 제가 하는 멘토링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안에서 이제 그 모습을 볼 텐데요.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거는 공개석상이라서 그 제가 멘토링이 이제 악마 모드가 있고 천사 모드가 있는데 요번엔 천사 모드로, 엔젤 모드로 진행을 하게 되니까 실제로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고 어떻게 얘기를 끌어가고 또 여러분이 생각했던 바하고 어떤 것들을 좀 다른 관점에서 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로컬 그리고 청년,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구월 십사일, 구월 십오일이죠. 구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사전 신청을 받는데요. 저희가 사전 신청해 주신 분들을 통해서 실제로 유튜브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사전 신청은 요 아래쪽에 고정 댓글과, 어, 영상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이 신청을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주 수요일 날 저는 다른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